연준아, 아빠 뭘 잘못 눌러서 영상이 다시 시작됐어.
이거 봐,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어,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응.
맞아, 해보고 싶어서 그래.
어, 비슷해. 기다려봐.
응. 응.
자.
저번 편에 이어서 메콩강 투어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물이 조금씩 몰려든다고.
자연 폭포수. 레전드인데? Holy man.
이렇게 해서 내려갈 때는 좀 편하게
아씨, 벗을래 이거.
있어? 왜 노를 줬다 말아? 줘봐, 내가 한번 해볼게.
이거?
이렇게 줬더라고. 이거 그냥 봐봐. 이거 봐봐. 치즈 줘도 돼? 봐봐, 이제 아빠 하는 거 이렇게. 아빠가 이렇게 공간에 있거든.
좀 빨리 나간다, 그치?
응.
맞지? 갑자기 아빠 뭐가 나오는 거야?
응, 천천히 즐기는 게 어때?
천천히 즐기지.
이런 자연도 구경하고.
어, 빨라지고 있어.
아니. 그럴 바엔.
저녁에 몸살 나겠는데?
아니, 터보 엔진 달아, 그냥.
어, 우리 팀이다.
에.
어. Hello. 저희도 우리 팀이다.
우리 팀.
Hello.
I'm neighbor here.
여기서 돌아오나 봐.
그러네.
어.
맨.
예, 이제 전문가 확인하겠다.
민중이야, 지팡이 맨. 어우, 냄새.
그리고 냄새가 좀 난다.
그러네.
진짜 시골 가면 소똥 냄새 나는데?
약간 생활 하수 이런 것도 나오는 건가 보네.
여기 생활하수를 보니까 그냥 이런 거 하나도 처리 안 하고 그냥 버려.
그런 것 같아.
예. 대신에 이제 그 소변 화장실 거는 처리를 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냄새가 나네. 음.
저희도 우리 팀 같은데?
아, 여기서 끝나는구나.
진짜 강투원데?
어, 끝나는 건가? 아닌가?
아, 여기서 돌리더라고, 아까 보니까. 배를. 그 왜 이런 나무 화분에 있잖아. <laughs> 그거 같아.
뭐.
화분에 이렇게 큰 나무들 이런 거.
그래, 뭔지 알겠다. 이게 무슨 나무지, 이게?
돌린다, 이제. 돌린다.
안 돼. 부딪힌다. 그악.
저기 정책
어우씨, 부딪힌다.
부딪혀. 정말.
쟤도 우리 팀이야.
응. 어, 여기 뭐, 쟤.
왜?
아, 나는 무슨 물고기나 뭐 다른 뭔 줄 알았어.
이게?
응.
아, 소름 돋잖아.
아니, 그런 줄 알았다고.
박치네.
어, 이제 잘한다.
아빠는 나보다 친화력이 더 좋은 것 같아.
어, 맞아. 아빠는 생각 엄청 좋아.
사람이 말이 너무 많이 걸어. 아니, 나도 말 많이 거는 스타일이거든?
아, 그래?
약간 모르는 애들한테 뭐, 그런데, 아니, 아빠는 심해. 떠나서 그래.
어, 맞아.
Oh, nice. Which part, do you know?
아빠는 막 아무나 다 찍고 말을 시켜놔.
Oh, wow, your boat is going faster.
응.
I need to lose some weight.
너무 빠르게. 좋은데?
우리 엄청 빠른데?
응.
갑자기 터보 엔진 켰는데?
응.
좋다. 진짜 힐링된다. 어, 저기 도마뱀 있다.
어, 힘들게 된다니까.
진짜 여기는 약간 뭔가 자연 속에 있는 것 같아.
어,
아니, 이거 약간 배경화면에 나올 만한 그런 장소야.
조용하니.
그치?
그러게.
딱 저런 데를 배경화면처럼 쓰는 거지. 오, 이건 진짜 배경화면 써야겠다.
여보, 나 사진 좀 찍어줘.
응.
갑자기 선두권이 됐어.
아니, 안 되면 바꿔줘.
살짝 무서워. 뭔가. 이게 끝이다.
조용하다고 했더니 바로 또 음악이 나와.
여기는 딱 이 사공이 전문가라서 딱 이렇게 조종하는 게 다르다. 저분은 약간 평생 이런 일 하신 거야.
저건 뭐지? 저 뭐야?
이거 물옥잠 아니야, 여보? 자기 우리 배웠던.
그래, 불의 옥잠잖아, 불의 옥잠.
뭔 무럭잠이야?
불의 옥잠이야?
불의 옥잠.
물옥잠은 뭐야 또 나는. <laughs>
<laughs> 아니, 그래도 자기가 그 옥잠이라는 단어를 아는 게 뭐 대단하다.
공기주머니
너들도 배웠지, 연신아?
그거 거기 큰 곳 자르면 그 공기주머니 있어가지고 안에 공기 있어서 쓰는 거래.
응.
아, 그런 거야?
응.
그래, 그래서 그거 막 이렇게 잘라보잖아, 우리 막.
그거 실험으로.
응.
근데 아니 쌤이 그 불역잠 그걸 실험을 가져왔는데 거기 물이 있잖아.
응.
거기 물에 기생충이 있었어.
오, 웬일이야.
그 기생충이 친구 책상에 올라왔었어.
오,
어우, 어우,
근데 그걸 쌤이 그냥 터트렸어.
어.
언제 4학년 선생님이?
Yes. 그러니까 내가 이래서 안 좋다 하는 거야. 친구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어마무시해.
내가 이거 불의 옥잠을 어떻게 기억하냐면, 우리는 대학에서 물 처리하는 방법 중에 불의 옥잠을 키워서 물 처리하는 게 있거든.
응.
으악!
어, 그것도 배운 것 같아. 자기가 얘기하니까 기억나는 것 같아.
근데 그걸로 해보잖아? 너무 오래 걸려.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치, 그치.
이제 도착.
인건비도 안 나와. 바이바이. 아니, 근데 여기 팁 주라 그랬는데?
바이바이.
아이씨, 팁
에이씨. 또 팁을 내놔야 돼.
팁 줄 필요 없어.
안녕.
아니,
<laughs> 안녕.
2만 원.
Yes, thank you. Thank you.
Wow.
이렇게 진짜 감투어는 끝났습니다.